오늘은 교회력 절기로 종려주일이라 합니다. 영어로는 팜 선데이라고 하는데, 종려나무 가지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그것을 흔들고 또 바닥에 깔아서 예수님이 입성하는 것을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찬양했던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려주일은 영광과 고난이 동시에 나타나는 주일이라고 합니다. 영광은 당연히 부활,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고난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그 당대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기적과 많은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보여주셨던 사람으로서 기억했지만 단 며칠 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또 소리쳤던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력에서 이 종려주일을 기억하고 지키는 이유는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쁘고 즐거운 순간이었지만 또 우리의 자신의 죄를 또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죄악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인가를 다시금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한 주간은 고난 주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는 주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이 언제나라고 하는 것이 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관찰하시고 보고 계시고 내 아들과 딸들이 이 땅에서 정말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지금 잘 걷고 있는지를 살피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사람이 산헤드린이라는 이 공회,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 법정이에요, 법정. 그래서 대법원, 최고의 법정이죠. 거기가 구성원이 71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71명의 최고의 학자들, 최고의 권력자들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루살렘을 통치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이끌어가는 입법부, 행정부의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데요. 법도 만들고 또 집행도 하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데죠, 사실은. 그 가운데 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왔어요. 딱 가운데다가 딱 놓고서 지금 신문을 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법원에 왔겠죠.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다른 게 아니에요. 다른 게. 어떻게 보면 기적을 일으켰기 때문에 이 법정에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기적을 그냥 일으켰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기적으로 인하여 유대교의 권위를 추락시키고 자기들이 갖고 있는 이 산헤드린의 권위를 추락시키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이름으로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성전 미문에서 40년 동안 구걸하던 사람, 40년 동안 다리가 절면서 살려달라고, 뭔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을 좀 달라고 그렇게 했던 사람을 딴 이유가 아니에요. 한번 따라서 해주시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 그냥 고쳐줬으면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고쳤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던 거예요. 왜 그러느냐? 예수는 로마의 반란을 일으키는 수장이었고, 예수는 유대교의 하나님을 경멸했던, 어떻게 보면 조롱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의 이름으로 병을 고쳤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고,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이 공회에서 죽인 예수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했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거기서 끝났으면 괜찮은데, 이 요한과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성전 미문에서의 그 앉은뱅이, 다리를 저는 사람을 일으켜 세워서 그가 온전하게 되자마자 이 베드로가 회개하라 하면서 설교를 시작했는데, 무려 그 설교를 듣고 한 번에 3,000명, 5,000명들이 예수님께 돌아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문제였어요. 단지 그냥 병자 하나 고쳤다 이게 아니라 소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반응을 하기 시작했어요. 너희들이 십자가에서 죽인 그 사람 예수가 나에게 능력을 줘서 성령의 힘으로 내가 예수가 했던 그 병자 치유를 똑같이 예수의 이름만으로도 할 수 있다. 할렐루야. 너희들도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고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있고 그것은 결과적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보낸 메시아다. 할렐루야. 이 논리적으로 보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거기 보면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담대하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담대하게. 왜 그러느냐? 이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이 공회는 최고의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거기에 잡혀오는 순간 나는 죽었구나. 거기에 잡혀와서 말도 못해 떠듬떠듬떠듬 해야 돼요. 왜? 그 당대에 똘똘하고 똘똘하고 똘똘하다는 사람 무려 71명이 있는 데서 하나도 기죽지 않아요. 베드로의 원래 직업은 어부입니다. 어부. 물고기 잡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사람이에요. 뭐 별 볼 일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도 고치고 예수의 이름으로 한번 설교하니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예수는 부활했다고, 예수는 우리의 구세주라고 외치는 일을 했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대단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정말로 내 마음속에 예수의 이름이 있는가? 내 언어 속에 예수의 권능을 믿는가? 제가 어린 시절에 귀신을 쫓아본 적이 많아요. 그래서 기도원에 가니까 귀신을 막 내쫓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내쫓나 이렇게 가만히 봤어요. 어린 시절에. 신학교도 가기 전에, 고등학교, 중학교 때. 과연 저렇게 하면은 귀신이 나갈까? 이거 호기심이죠. 어린 마음에. 또 막 기도원에 가보니까 막 안수도 하고 머리에다 손을 얹고. 근데 가만히 제가 어릴 때 들어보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럽고 악한 귀신아 나가라! 근데 제가 옆에서 볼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렇게 하면 귀신이 나가나? 그때는 성경도 잘 모르고 또 알아도 아주 부분적으로 알았어요. 뭐 예수의 이름이 그렇게 힘이 있나? 예수님을 믿었지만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예수의 이름이 그렇게 능력이 있다라는 걸 몰랐어요.
정말로 저렇게 기도하면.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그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사용해 본 게 저희 아버지예요. 아버지. 저희 아버지가 허리가 많이 아프셨어요. 노동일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노동자의 삶이 그렇죠. 힘쓰는 일이고 항상 자기보다 더 무거운 것을 져야 되고. 그래서 항상 제가 아버지 파스를 사다 줘요. 파스. 제가 막내였기 때문에 성배야 가서 좀 파스 좀 사와라. 그러면 제가 맨날 매주 가서 파스도 막 한두 개가 아니라 이만큼씩 사와요. 아주 자주 붙이죠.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파스를 허리에다 붙여요. 근데 제가 그렇게 병을 고치는 걸 보고 딴 사람한테 제가 나이가 어렸으니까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한번 우리 아버지한테 한번 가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 부흥의 기간이었었는데 집에 가서 저도 한번 써봐야지. 그 부흥 강사님이 계속 그렇게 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은 고쳐진다. 어린 마음에 이거를 어떻게든 한번 써볼까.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네. 그래서 제가 가갖고 저희 아버지, 아버지 내가 한번 기도해 줄 테니까 한번 날 기도 좀 받아봐. 그랬더니 막내 아들이 아주 어린 아들이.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불어넣어, 불어넣어, 불어넣어. 그래서 제가 진실로 기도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뭐 크게 소리치지도 않았어요. 뭐 아버지한테 소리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약하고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할렐루야. 저도 그 기도원에서 본 것처럼 10번도 더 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약하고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할렐루야. 계속 반복해서 했어요. 한 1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뭐 제가 무슨 뭐 말주변도 없었기 때문에 그것만 계속 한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중에 한 10번 하니까 손에서 막 땀이 나더라고요. 뭐 그러고 끝났죠. 근데 아침에, 그 다음날 아침에 저녁에 기도했는데 아침에 밥을 먹으면서 저희 아버님이 그러는 거예요. 야, 내가 어제 꿈을 꿨는데 우리 막내가 기도해주고 꿈을 꿨는데 내 허리에서 뱀이 나가더라. 뱀이. 할렐루야. 근데 안 아파. 안 아파. 저를 위로하려고 그랬는지 아니면 정말 기적을 체험했는지. 그 다음부터 파스 사러 가는 횟수가 점점 점점 줄었어요. 할렐루야. 몇 달 있다가 파스를 안 붙였어요. 돌아가실 때까지도 안 붙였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지만 야, 예수의 이름이 이렇게 능력이 있구나. 할렐루야. 여러분도 사용해 보시기를 부탁합니다. 담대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의 특징이에요.
이 베드로가 어부였고, 뭐 어부가 무슨 뭐 대중을 향해서 연설을 하고 여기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이 강력하게 똘똘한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이야기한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보고 듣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가면서 내가 다시 올 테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에게 침례를 주고 내가 가르쳐 것을 그들에게 지키게 하라. 할렐루야. 그 순종한 것입니다. 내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그랬더니 40년 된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걷는 역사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담대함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말에서부터 출발해요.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을 정해요. 지금 베드로가 굉장히 무서워해야 되고 쫄아야 돼요. 근데 지금 무서워하고 지금 두려워하는 사람은 71명의 산헤드린 사람이에요. 전혀 바뀌어버렸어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죄를 져서 잡아온 거예요. 죄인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담대하게 얘기를 하고 그들을 판단해야 했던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의외로 지금 쫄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보십시오. 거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14절입니다. 여러분 같이 시작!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13절에 보니까 잠깐만 보여주십시오. 13절에 보니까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아니 저들이 어부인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 알고, 아니 예수 십자가에 달릴 때 다 도망간 놈들인데 아니 저것들이 다시 용기를 내서 왔어? 또 40년 동안 성전 앞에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했던 그 병 나은 사람이 베드로의 옆에 딱 있는 거예요. 내가 증인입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병 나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체험. 담대함이라는 것은요, 그냥 나오지 않아요. 내가 경험을 해봐야지 나와요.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그 담대함은 그냥 말장난에 불과해요. 뭔가 된다는 확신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해봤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느 순간에는 단번에 고쳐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느 순간에는 6개월, 1년, 2년 동안 긴 시간을 통하여 고쳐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것의 원인. 그 원인이 무엇인가입니다. 여러분들도 병에 걸릴 때가 있을 겁니다. 아마 어떤 병원에 가니까 그 의사를 찾아라. 명의다. 또 어떤 약을 먹으니까 그게 듣더라. 어디에 가서 뭐를 하니까 그것이 나에게 큰 효과가 있더라. 그것은 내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정말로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병 나은 사람이 옆에 와서 내가 바로 40년 동안 성전 미문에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했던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이름으로 단 한 번에 내 다리가 정상으로 돌아와서 내가 이 자리에, 여러분, 이 앉은뱅이였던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뭐 그 사람이 부자였나요? 부자였으면 구워달라고 안 했죠. 도와달라고. 가난하고 병들고, 그런데 그 사람이 멀쩡한 사람이 되어서 내가 여기에 왔습니다. 내가 바로 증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죄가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나를 고쳤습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나를. 여러분, 신앙생활을 단지 교회를 잘 다녀서 아유 내가 좀 착한 사람이 됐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요, 이게 아니에요. 그런 신앙생활은 힘이 없어요. 구원을 받았을 망정 힘이 없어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그 자체는 항상 우리에게 언제나 성령의 충만함을 가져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이야기할 때 성령행전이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성령행전.
성령행전.
우리 행복한 교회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러한 길로 가야 돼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담대하게 가장 그 당시에 똘똘했던 사람들에게 야, 잘 들으십시오. 내가 고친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고쳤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 사람이. 아니, 이 사람이. 그래서 야, 이 두 사람 밖에로 내보내. 밖에 나가 있어. 나가 있어. 자기들끼리 지금 이 예수의 이름이 퍼져나가지 않도록 어떻게든지 막아야 된다. 이게 사단의 역사예요.
이게 악함의 역사죠. 오늘 본문에 보면 보십시오. 15절에 명하여 공회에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16절 여러분 읽어주십시오. 시작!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 기적, 이 표적, 이 사람이 나은 사람이 나와갖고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쳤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말이 할 말이 없어요. 할 말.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여러분 아까 얘기했지만 담대히 하고 또한 체험하고, 이 두 개 가운데 있는 게 뭐냐? 성령님의 역사예요. 성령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성령님의 역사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성령님. 베드로는요 예수님 십자가 질 때 줄행랑 쳤던 사람이에요. 부활의 예수를 다시 만나고 회개하고 내가 다시금 예수님을 쫓아가리라. 할렐루야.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 당시에 나와 있던 전설들을 분석해 보면 베드로도 역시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죽었으면 나는 그렇게 죽을 수가 없다. 나를 거꾸로 저쪽 십자가를 보고 못 박혀 죽게 해달라고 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은 성령님이 나와 동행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베드로와 요한을 밖으로 내보낸 다음에 이들에게 어떻게 할까? 위협을 하자. 위협. 우리의 권위를 가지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을 입에다 올리지 마라. 어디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병도 고치지 마라. 예수가 부활했다고도 얘기하지 마라. 예수가 기적을 일으킨다고도 얘기하지 마라. 결론은 그렇게 났어요. 다시 들어오라고. 그래서 거기에 보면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겁주는 거예요. 후에는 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결의를 한 거예요. 베드로, 요한, 너희들은 이제 절대 누구에게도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아라. 만약에 사용하면 다시금 너희들을 가둘 거다. 이렇게 위험했어요.
근데 18절에 가보세요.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읽어줄까요? 시작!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19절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담대하게 입 다물어 예수의 이름 얘기하지 마. 지금부터는 이제 얘기하면 벌 줄 거야. 가르치지도 말고 기적도 일으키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 예수의 이름으로 하지 마. 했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딱 하는 얘기가, 아마 제가 볼 땐 여기 그런 말 안 나왔지만 웃으면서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저 좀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습니까? 당신의 말씀이 옳습니까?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게 옳습니까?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건 기적과 성령의 역사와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는 거예요. 할렐루야! 당신들 71명이 예수의 이름을 거론하지 마. 예수의 이름은 입을 닫어. 만약에 그렇게 하면 벌을 줄 거야. 감옥에 가둘 거야. 두들겨 팰 거야. 죽일 거야. 여러분은 만약에 베드로와 요한의 입장이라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위협에 굴하여, 아, 네, 알겠습니다. 절대 이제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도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기적도 일으키고, 할렐루야. 기독교는요, 그렇게 해서 2000년을 왔어요. 많은 박해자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 평안하다, 안전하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어느 순간에 바뀔지 몰라요. 어느 순간에 상황이 위태로울지 몰라요. 어느 순간에 내가 가진 재산이 다 없어질지 몰라요. 어느 순간에 좋았던 직장에서 쫓겨날지 몰라요. 어느 순간에 불행이 찾아올지 몰라요. 사단이 내 마음속에, 야, 네가 예수를 그렇게 잘 믿더니 꼴 좋다. 네가 뭐 교회 주일날 열심히 가더니 네가 뭐냐, 네 삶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위기에 처해 있어요.
눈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눈에 보이는 세계는 당장의 어려움을 줘요. 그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 권력을 갖고 있고 힘을 갖고 있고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 베드로와 요한은 갈릴리에서 어부했던 사람이에요. 우리는 위대하게 치지만 그 당시의 사람들은 아주 하찮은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라는 사람을 내가 부활한 예수를 만나고 내가 예수님을 쫓기로 결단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기적은 죽으면 죽으리라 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대충 따라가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라는 단어는 코람데오라고 그래가지고 헬라어로 코람데오. 제가 언제나는 제가 붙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코람데오라고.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순교자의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부인하면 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내 목숨이 끊어지는 것은 잠시지만, 내가 당하는 고통은 잠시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한 안식처로 이끌리라. 할렐루야. 명백한 증거와 명백한 체험, 예수 부활의 능력과 그리고 미문에서 40년 앉은뱅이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것을 경험한 베드로와 요한은 당신들이 나를 그렇게 아무리 위협해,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들이 그런 입장이라면 위협을 받는다고 입을 다물고 있겠소? 아니면 담대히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그 길을 걷겠다고 하겠소? 되묻는 거예요. 되묻는. 어떻게 하겠어? 당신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 하나님이 명백하게 체험을 보여주시고 명백하게 예수 부활을 보여주셨는데 어찌 내가 위협에 굴복하겠어? 옆에 분한테 한번 이야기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으셔야 합니다.
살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순간에, 좋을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울 때나 위협의 순간에나 죽음이 내 앞에 다가올 때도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언제나 주님만 생각하며 내 육신이 상하고 내 재산이 탕진되고 내 직장과 위치가 사회적 명분이 바닥으로 떨어진다 해도 나는 부활의 예수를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와 함께 고난받으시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고 영원한 삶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할 것을 믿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런 식으로 날마다 살았던 거예요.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고 눈물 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다가와도 오늘 본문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1절에 보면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게 중요한 거예요. 놓아주을 수밖에 없어요. 그들의 말이 틀린 게 없거든요. 증거가 있거든요. 그 증인이 와서 서 있거든요. 잡아둘 명분이 없어요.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할렐루야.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증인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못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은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이 신앙생활 하다가도 높았다 낮아졌다, 타락했다 다시금 회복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뜨겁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분을 내가 다시금 결심하며 따라가겠다고. 베드로도요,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잖아요. 한 번 부인했습니까? 세 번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는 도망을 갔어요. 그러나 그가 부활의 예수를 다시 만나고 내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며 내 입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선포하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거하도록 노력하겠다고 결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그 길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